오늘은 테슬라의 12주차 중국 보험 등록수가 발표되는 날입니다. 오늘 발표되는 이 수치를 통해 2주 전 방송에서 정리하였던 중국 판매 사실상 최고 분기가 현실로 확정되며 동시에 이번 분기 중국 내 일주일간 보험 등록수 중 가장 높은 수치가 예상되며 점점 더 커지고 있는 테슬라는 판매량이 높아지고 경쟁사는 판매량이 줄어드는 이 격차도 최대치로 예상이 되는 주입니다. 그럼 테슬라의 중국 내 판매를 포함해 글로벌 판매, 그리고 미래의 판매를 크게 올려줄 사이버 트럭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12주 중국 내 판매량이 크게 기대되는 이유는 그동안 테슬라가 보여주었던 중국 내 판매 패턴 때문입니다. 분기마다 조금씩의 차이가 있지만 기가 상하이에서 생산하는 차량은 분기 초에는 유럽으로 수출에 초점을 맞추고 분기 마지막 달에는 중국 내 판매에 집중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중국 내 코로나 정책 변경이 일어났던 지난 4분기 말을 제외하고 이 같은 패턴은 항상 목격이 되었습니다. 특히 12주차 판매량이 거의 모든 분기 내에서 최고치를 기록하는 주이기 때문에 이번 분기 중국 내 12주차 판매량이 특히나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13주차에 중국 내 판매량이 떨어지는 것 같은 모습은 이 13주차는 일주일 7일 모두가 그 분기 내에 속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번 분기에 집계되는 13주차의 기간은 3월 27일에서 4월 2일까지이고 일주일 7일 중 무려 5일이나 포함이 되는 구간입니다. 즉 가장 큰 수치가 예상되는 이번 12주차를 포함해서 다음 주 13주차까지 중국 내 판매량에 의미 있는 수치를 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지난 5분기 동안 첫 11주간 중국 내 판매량과 분기 전체 중국 내 판매량을 표시한 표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번 12주 구간에서 15,000대 판매만 확인이 된다 하더라도 중국 내 역대 최고 판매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런데 앞서 확인했던 13주차에도 의미 있는 중국 내 판매가 기록되는 분기이기 때문에 역대 최고 수치는 당연한 것이고 얼마나 그 수치를 크게 깨느냐가 핵심이 되었습니다. 이번 분기 중국과 관련된 첫 번째 관전 포인트가 테슬라의 내부적인 기록이었다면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경쟁사들과의 격차입니다. 이번 분기 중국 내 대부분의 전기차 제조사들의 판매량은 매주 감소하고 있고 더욱 중요한 사실은 매주 감소보다 분기 자체 판매량도 전분기 대비 감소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감소 트렌드에 홀로 역행하고 있는 기업이 테슬라입니다. 이번 12주차 판매량을 통해서도 계속 이 트렌드를 이어나가며 2023년도 1분기는 경쟁사와의 격차가 가장 커지는 분기로 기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유럽 판매량을 확인하겠습니다.
이 차트는 독일, 영국, 프랑스, 노르웨이, 스위스, 스웨덴 등의 유럽 국가의 분기별 판매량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이 자료를 얼핏 보게 되면 유럽에서 가장 큰 판매량을 차지하는 독일, 영국, 프랑스에서 판매량이 크게 줄어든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분기 전체와 이번 분기 첫 두 번째 달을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분기를 나타내는 분홍색 바를 자세히 살펴보시면 두 가지 색깔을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어두운 투명색 분홍색 바의 경우 월 단위 자료만 제공이 되고 아직까지 3월 자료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2월까지의 판매량을 집계한 자료입니다. 조금 더 밝은 색의 분홍색 바를 가지고 있는 노르웨이, 스웨덴, 네덜란드, 스페인 같은 경우는 매일마다 판매량이 확인이 되는 국가입니다. 지금 자료 같은 경우 이번 달 24일 날까지 확인된 자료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 매일 판매 자료가 나오는 국가들의 경우 벌써 전분기 전체 판매량보다 더 높은 수준의 판매량을 기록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중국에서 1, 2월에 출항한 선박들이 3월에 유럽에서 집중 판매가 이루어진다는 점을 고려하면 앞서 2월 판매량까지만 집계된 독일, 영국, 프랑스에서도 높은 수준의 판매량이 이번 분기에 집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이번 주말 팔로알토에서 목격된 사이버 트럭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이버 트럭은 세모난 형태의 사이드 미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봐서 가장 최근 디자인의 사이버 트럭을 생산을 앞두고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나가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등장만으로도 항상 화제가 되고 있는 사이버 트럭의 인기는 구글 검색 자료를 통해서도 그 압도적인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소이어님께서 공유해주신 자료는 사이버트럭과 다른 전기차 모델들의 구글 검색수를 비교한 것입니다. 사이버트럭의 경우 올해만 180만 회 이상 검색이 되었고 2등인 EQS와의 차이는 무려 8배 이상이 납니다. 결국 싸트의 인기 자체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내용입니다. 대량 생산에 성공만 한다면 흥행이 보장되어 있는 모델이 사이버트럭입니다. 과거 모델 3 그리고 모델 Y가 대량 생산에 성공했을 때와 같은 테슬라 기업 가치에 대한 재평가와 주가 가치에 대한 재평가가 따라오는 이벤트가 사이버트럭인 것입니다. 그 어떤 모델이든 대량 생산에 성공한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테슬라가 모델 3와 모델 Y를 대량 생산하겠다라고 발표했을 때도 많은 걱정, 염려, 그리고 노이즈들이 존재했지만 결국 테슬라는 생산 능력, 그리고 생산량으로 그 답을 대신하였습니다. 지금 사이버 트럭과 관련해서도 과거와 똑같이 많은 염려, 걱정, 그리고 노이즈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노이즈들은 사이버 트럭이 가져올 가치 변화를 이해하는 투자자분들, 그리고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제조 능력 우위를 이해하는 투자자분들에게는 사실 적이 아닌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테슬라의 제조 능력 우위를 보여주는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와 관련된 내용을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기가 베를린의 생산 능력이 올라가며 노르웨이 같은 국가에서는 중국보다 독일에서 만들어진 테슬라가 훨씬 더 많이 팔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 테슬라는 기가 베를린에서 일주일에 5,000대의 모델 Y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는 발표를 합니다. 주간 5,000대의 생산 능력은 상당히 큰 의미를 갖는데 바로 이 수치가 대량 생산의 시작 지점으로 평가받기 때문입니다. 이번 기가 베를린의 주당 5,000대 생산 능력 확보는 특히나 더 큰 의미가 있는데 그 이유는 작년 12월 15일 기가 텍사스가 기가 베를린보다 3일 먼저 3,000대 주간 생산량을 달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주말 발표로 다시금 기가 베를린이 기가 텍사스를 앞서 나가며 생산 능력을 더 확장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을 정말 객관적으로 정리해보면 다른 차량 제조사들은 전기차 판매를 통한 흑자 전환은 정말 먼 미래의 이야기고 모델 하나 혹은 공장 하나도 대량 생산에 성공하지 못해서 쩔쩔매고 있는 상황인데 테슬라 혼자서 이 모든 걸 벌써 성취한 다음에 본인의 신규 공장끼리 경쟁을 붙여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가 베를린의 생산 능력 확장 역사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10월 1일 주당 2,000대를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11주가 지난 12월 18일 3,000대를 달성, 그리고 8주가 지난 2월 26일 4,000대를 달성, 그리고 이번은 고작 4주가 지난 3월 25일 5,000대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주당 1,000대의 생산 능력 확장을 하는데 걸린 시간이 11주, 8주, 4주로 점점 더 짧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테슬라가 보여주고 있는 이 생산 능력, 제조 능력만 해도 사실 경쟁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난 Investor Day에서 100년 넘게 사용되고 있는 1차원 형식의 컨베이어 벨트를 탈피한 새로운 형식의 제조혁명 3.0을 발표하였고 이번에 건설되고 있는 기가 멕시코에는 이를 적용하고자 하는 것도 테슬라입니다. 혁신을 통해서 최고의 생산 효율과 능력을 갖춘 기업이 테슬라이지만 여전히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 나가고 준비해 나가는 게 테슬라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테슬라의 혁신을 이해하는 투자자분들에게는 언제나 존재하는 노이즈와 시장의 변동성은 적이 아닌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